네, 그러면 땡겨 작곡가 동해 선배님 D&E 땡겨로 오행시 한번 해주세요.
DNE 땡겨.
자, 운 띄워드릴까요?
준비되셨나요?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요.
네네네.
네.
준비되셨나요?
네.
네, 하나, 둘, 셋, D!
D 오빠야.
오! 자, N!
NG야.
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E!
E.
이 오빠는 옆에 있단다.
오! 자, 하나, 둘, 셋, 땡!
땡겨보자 엘프야.
오! 자, 마지막 하나, 둘, 셋, 겨!
겨.
겨냥해 겨냥해 모조리 겨냥해.
와.
와우!
훌륭해. 이 정도면 됐어.
와, 정말.
야, 이 정도면 됐어요.
정확하십니다.
네.
네.